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무책임한 유튜버들의 조회수 늘리기 위한 수단이 아닌가. 실제로 이 M자는 부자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부자는 나 이제 열받아서 M자 한번 해야 되겠다 진짜. 삼지창을 할까 M자를 할까? M자 할까요? 알겠습니다. M자의 실체란 과연 무엇인가? M자, 오늘의 시간은 M자에 대해서 실체는 무엇인가? 이걸로 가겠습니다 오늘. 자, M자의 실체. 과연 M자는 진짜 돈 많이 버는 건가? 어떤 건가? 한번 해봅시다. M자. 자, M자의, 자, 손금에서 M자가 나오려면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감정선, 생명선, 두뇌선이 이렇게 있죠. 여기서 사실 운명선만 있으면은 모두 M자가 나옵니다. 운명선만 있으면 그림이 M자가 이렇게 나오죠. 당연히 나옵니다. 근데 이건 M자라고 하면 안 돼요. 이 진정한 의미에서 M자는 운명선이 있는 상태에서 요 손가락 가운데 지점, 손바닥 가운데 지점에서 새로운 운명선이 올라가면서 그려지는 걸 M자라고 해요. 이게 진정한 의미에서 M자입니다. M자인데, 그런데 지금 뭐 흔히들 저 다른 그 유튜브에 보면은 올라와 있는 뭐 대박 난다는 등 어쩐다는 등 그런 얘기가 많은데, 이 M자가 그려지더라도 어디서 생명선에서 이렇게 가는 M자인지, 아니면은 뭐 중앙에서 가는 그냥 원 운명선을 가지고 가는 M자인지 그 파악을 해야 돼요. 이게 생명선에서 올라가는 M자는 자수성가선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부동산이나 전문직, 최고의 전문직에서 전문가, 사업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아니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학자로 공부를 해가지고 전문 자격증 따가지고 어떤 뭐 변호사, 검사, 판사, 말 그대로 자수성가해서 하는, 그러면서 부동산도 강해요. 부동산도 강하고, 이 운명선이 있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사람들, 이렇게 가는 사람들은 직업군을 잘 바꾸지 않습니다. 직장을 옮기는 일이 경우가 있어도 직업을 잘 바꾸지는 않아요. 예, 잘 바꾸지 않습니다. 잘 바꾸지 않고, 진정한 의미에서 M자 얘기하는 거는 요 사이에서 가다가 한번 바뀌죠. 바뀌고 와서 이 갔을 때 이 다른, 그러니까 직업이 크게 한번 바뀐다는 중년, 그러니까 서른 중반 정도, 그냥 중년의 시기죠. 중년의 시기. 요 시기에 직업이 크게 한번 바뀐다는 거지, <laughs> 대박이 난다거나 <laughs> 이거 가지고 있으면은 뭐 엄청나게 돈을 번다든가, 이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전부 다 거짓말, 전부 다 거짓말이고, 저 타 유튜버들이 저 손금을 보게 하기 위한, 예, 유입시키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사용하는 게 아닌가.
예, 이거 절대로 대박나고 <laughs> 그런 거 아닙니다. 여기 전부 다 이 내가 저기 개인적으로 분석해 봤을 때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실제로 손금 감정을 해보면요, 한 70% 이상은 M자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운명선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운명선이. 운명선이라는 거는 직업활동, 일, 자아성취도 되거든요. 예, 이거는 이게 일을 한다는 거지 이것 때문에 대박이 난다 어쩐다 이거랑은 전혀 무관한 얘기고요. 이 M자를 <laughs> 보고 보러 오신 분들은, 예, 다른 유튜버들한테 사실 낚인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죠. 70%가 부자, 만약에 국민의 70%가 부자면은요, 예, 그건 부자가 아닌 거죠. 예, 소수가 가졌을 때 그게 상징성을 가지는 거지 모두가 가지는 <laughs> 부자는 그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예, 그게 어떻게 <laughs> 국민, 이게 사람 실제로 감정해 보면 70% 이상 문명선이 있어서 M자처럼 보여지는 건데 그게 다 부자가 될 것 같으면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무책임한 유튜버들의 이 조회수 늘리기 위한 수단이 아닌가 그렇게 봐게 됩니다. 실제로 이 M자는 부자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부자의 제일 기본적인 거는 운명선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이 기본적으로 이 운명선을 가져야 될 거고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재물선입니다. 재물선. 재물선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사업선이 있어야 돼요. 이 삼지창이 재벌이 되고 부자가 되는 거지, 이 M자의 실체는요, 자수성가선에서 올라가는 M자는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부자가 될 수 있고, 여기서 횡재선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걸 횡재선을 가지고 있으면 이게 부자가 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M자 때문에 부자가 됐다 이런 경우는요, 전혀 허황된 얘기고, 그 유튜버들이 대중적으로 보통 70% 이상의 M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유튜버 조회수 늘리기, 예, 유입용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판단이 되고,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 손을 한번 봐보세요. 봐보면은, 다시 한번 사진을 치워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여기 딱 이분이 선명하게 M자가 딱 보일 겁니다. 보이는데 주변에서 옆에 있는 사람 손을 봐도 감정선, 두뇌선, 생명선이 있다. 이러면요, 여기 올라가는 운명선 하나만 있으면요, 다 M자입니다. 다 M자. 그 M자의 의미가 전혀 아닌 퇴색된 M자예요, 이거는. 예, 요거는 그냥 일부, 예, 유튜버나 이런 상담을 하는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다 가지고 있는 선을 이슈화 시켜서 이걸로 조회수 늘리기다, 그렇게밖에 판단이 안 됩니다. 정말 다음 영상에서 한번 왜 진짜 부자가 되는 재물선이나 <laughs> 그런 것들을 한번 다루도록 할게요. 너무 이거에 대해서 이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은 M자만 뭐 검색하면 뭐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전혀 의미 없는 <laughs> 부자 되는 거 이런 거랑은 의미 없는 겁니다. 예, 요까지 할게요. 요까지.